자, 소개 영상을 왜 찍느냐 하면은 여기에 보면 캠페인 이렇게 이벤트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혜택, 그 다음에 등록하는 방법, 지금 미션이 어떤 건지 이렇게 나와 있고, 유의사항, 유의사항에는 보시면은 오 분 이상 돼야 되고, 계정이 다를 경우 안 되고, 기간 안에 안, 했, 안 했으면은 안 되고, 그리고 뭔가 그 여기 보시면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유료 광고 및 확률 보너스, 뭐 아이템 및 문구가 등록되지 않은 경우, 다수 제출할 경우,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영상 만드시길 바랍니다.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. 안녕하세요. 밥먹는토르입니다. 일단 뭐 화면 검사하고 있고요. 닉네임 이렇게 저 뭐야 만든 거는 제가 밥먹단이어가지고 어 일단 밥먹는 토르라고 작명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제가 주로 하고 있는 컨텐츠는 솔직히 뭐 용캐들 싸움들 많이 보셨을 거고 뭐 강한 캐릭터 많이 봤을 건데, 실질적으로는 내전 박히거나 쟁을 하면 우리같이 이렇게 좀 하위 레벨에 있는 사람들이 주로 많이 싸우고 하는 그런 장면들이 안 잡히거든요. 솔직히 정말 많이 싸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요런 그들만의 리그를 좀 더 재밌게 어, 송출을 하고자 일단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, 뭐 솔직히 말해서 뭐 떼쟁이든 뭐든 강한 캐릭터가 다 잡는 건 맞지만 강한 캐릭터 혼자 게임할 수는 없거든요. 네, 그런 이제 주변에 좀 잊혀지시는 분들, 예, 그런 분들을 주로 제가 이제 쟁을 하면서 촬영을 할 거라 뭐 재미가 있든 없든 좀 관심을 많이 가져줬으면 좋겠고, 음, 그리고 뭐 신입 비제이만큼 열심히 이제 뭐 방송도 송출할 거고 하니까 방송 오셔가지고 뭐 후원은 안 해도 구독하고 뭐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소통하면서 여러가지 정보 공유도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거는 뭐 제 생각인데 일단 자기소개 영상이긴 한데 어 솔직히 지금 구도를 보면은 다들 자기 밥줄 챙기고 밥그릇 챙기기 바빠요. 대형 연합들도 보면. 근데 저희 엠에스지는 밥먹다는 그렇지 않다는 거. 저희는 언제든지 싸울 수 있고 뭐 접는 거, 뭐 밥줄 끊기는 거, 후원 끊기는 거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저희는 일단 박아버리니까 뭐 이런 게 뜻이 맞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어, 문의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또 재밌는 프라시아 제이의 전성기가 오지 않을까. 지금 너무 솔직히 뭐 도망다니고 쫓고 하는데 뭐 엠에스지도 탄생한 계기가 원래라면 그거잖아요. 징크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제 한번 잡아보자 이렇게 합심해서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연합인데 지금 그런 거 하나도 없잖아요. 그냥 뭐 자기들 뭉쳐가지고 어디 먹고 중립이나 패고 댕기고 진짜 뭐 화끈하게 놀아보고 싶다, 뭐 좀 남자다운 결사를 찾는다 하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. 저희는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막 저기 막 응? 아, 그런 짓은 안 하니까 재밌게 하실 분들은 연락 꼭 주세요. 그리고 뭐 제 채널에 가시면 뭐 연성이라든지 뽑기, 뭐 강화 이런 것도 대리를 하고 있으니까 뭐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시-, 뭐 최대한 잘 뽑고 만들어 드릴 테니까 믿고 연락 주세요. 예. 그리고 생방송은 매주 화목토 웬만하면 키려고 하고 있으니까 구독해 놓으시고 알람 오시면 놀러 오셔서 소통하는 그런 그림이 됐으면 좋겠네요. 아 맞다. 후원 코드는 유튜브에 밥먹는토르 치시고 눌리시면 이렇게 바로 후원 코드 토르샵 삼사육오 혹은 여기 링크 제가 걸어놨거든요. 이거 눌리시면 바로 후원 등록할 수 있게 체크 등록하기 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